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카드와 삼성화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카드입니다. 나경복이, 황승빈, 송희채가 이적했고 박진우, 한성정, 송명근이 합류했습니다. 나경복은 에프에이 이적이었지만 황승빈과 송희채는 트레이드되었기 때문에 신영철 감독의 전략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마테이콕은 V리그를 처음 경험하는 선수인데 높은 신장을 이용한 블로킹 능력이 나쁘지 않고 최대 강점은 서브입니다. 마테이콕을 아포짓으로 기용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아웃사이드 히터에 송명근, 김지한, 한성정이 기용되면서 공격력 강점을 잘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미들블로커 이세이 오타케 역시 아포짓을 소화할 수 있고 연습 경기에서도 아포짓으로 나선 경기에서 경쟁력을 보여준 바 있었습니다. 나경복의 이탈이 크게 느껴지진 않고 있고 세터 자리에서 한태준이 현대캐피탈의 이현승같이 가능성을 보여준다면 올 시즌 우카의 결과는 좋을 것입니다. 다음은 삼성화재입니다. 지난 몇 년간 하위권을 맴돌았지만 지난 컵대회에서 박성진, 안지원, 이호건 등 젊은 선수들의 경쟁력이 상당했던 만큼 올 시즌은 기대감이 큽니다. 요스바니와 에디의 영입으로 공격력을 강화시켰는데 특히 요스바니는 십팔 십구 시즌 서브 이 위, 득점 삼 위를 기록한 바 있었고 에디는 아포짓, 미들블로커 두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김정호의 공격력, 신장호의 서브 강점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호건 세터가 지난 컵대회에서 경쟁력을 보여주었지만 지난 시즌 경쟁력이 뛰어나진 않았고 노재욱도 예전의 경기 운영 능력을 쉽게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난 시즌 약했던 공격력을 요스바니, 에디 영입으로 보강한 만큼 이번 시즌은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두 팀의 시즌 첫 맞대결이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카드는 황승빈 세터가 떠나면서 한태준 세터가 그 자리를 메워낼 것으로 보이는데 한태준 세터가 지난 컵대회에서 조금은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삼성화재 역시 이호건, 노재욱 세터의 경쟁력이 뛰어나진 않은 상황입니다. 두 팀 모두 세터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그중 공격 강점을 더 잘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쪽은 우리카드입니다. 삼성화재가 에디, 요스바니를 영입하면서 김정호와 함께 공격 강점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신장호, 박성진, 손현종 등 백업 멤버도 탄탄한 상황입니다. 다만 마테이코, 김지한, 송명근, 한성정의 우리카드의 공격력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특히 미들블로커 이세이는 아포짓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상황이고 또한 마테이콕의 서브 강점이 상당하고 정성규라는 강력한 원포인트 서버까지 있으니 경기 흐름은 언제든지 우리카드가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시즌 두 팀의 리시브 경쟁력은 큰 차이가 없었던 만큼 오늘 경기는 화력 강점이 더 좋아 보이는 우리카드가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과 페퍼저축은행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입니다. 팀에 새롭게 합류한 모마가 야스민보다는 높이 강점이 없긴 하지만 공격력은 지에스에서 입증한 선수라는 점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또한 아시아 쿼터로 합류한 위파이 시통도 태국 국대팀에서 스피드 강점을 문제없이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정지훈이 빠져있고 고예림도 무릎 상태가 좋지 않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양효진, 이다현 트윈타워, 김다인 세터, 김연견 리베로의 경쟁력이 뛰어난 만큼 올 시즌 다시 강팀의 면모를 찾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페퍼저축은행입니다. 박정아, 야스민, 채선아, 엠제이 필립스를 영입했는데 야스민이 경쟁력이 있는 선수긴 하지만 지난 시즌 허리 부상 이슈를 드러낸 만큼 몸 상태 여부가 관건이겠고 박정아도 화력은 좋지만 리시브가 약하다는 점은 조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야스민, 박정아가 전 소속팀에서의 모습만큼만 활약해준다면 페퍼저축은행은 최하위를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시즌 첫 맞대결이 펼쳐지게 됩니다. 현건은 야스민이 이탈했지만 모마가 합류하면서 공격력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또한 이다현, 양효진의 트윈타워, 김다희 세터, 김연견 리베로의 경쟁력이 상당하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올 시즌 강팀의 면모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황민경의 이적으로 리시브는 조금 불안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오늘 상대 페퍼는 올 시즌 박정아, 야스민을 영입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긴 하지만 야스민은 허리 부상 이슈가 있는 상황이고 박정아는 리시브에 대한 약점이 있습니다. 또한 박정아, 이한비는 에이즈를 치르고 돌아온 상황이라 컨디션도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올 시즌 페퍼는 지난 시즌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만큼은 기대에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